저는 평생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라고 외쳐왔습니다. 근데 육십 년 이상 예수를 믿으며 흔들릴 줄 몰랐던 내 믿음과 외침에 요즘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제 믿음에 제가 질문을 던집니다. 아직도 한국 교회는 세상의 희망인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교회는 여전히 세상의 희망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세상에서 교회를 보는 시각은 매우 따갑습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이토록 비판하고 비난만 하는 것일까? 그러나 그 비판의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들이 우리 예수님을 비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너희들이 믿는 성경이 잘못되었다고 복음을 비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지난 백삼십칠 년 한국교회 기독교 역사가 잘못되었다고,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게 이 땅의 실수였다고 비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비판한 것입니다. 좀 더 엄격하게 말하면은 예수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비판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사는 우리는 교회를 향한 세상의 비판에 대해 얼마든지 항거하고 변명할 수가 있습니다. 뭐든지 잘해보려고 몸부림하는 교회를 칭찬하고 격려하지는 못해도 비난이라니, 너희는 무엇이 어디가 그리 잘났냐? 감히 그 누가 교회보다 진실하더냐? 묻고 싶습니다. 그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마지막 때가 된 거야. 자위도 해봅니다. 탈종교 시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사람들이 세속주의, 물량주의, 과학 문명주의에 빠져서 종교를 떠나고 있는 거야. 종교 다원주의 시대, 위기 시대, 갈등 시대, 각자 자기 속인에 옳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판단하는 신사사 시대가 된 거야. 세상을 원망도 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과연 교회는 세상의 희망인가? 이 질문 앞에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목사님, 교회는 여전히 세상의 희망인가요? 누군가 제게 묻는다고 한다면 희망이 사라질수록, 절망이 엄습해 올수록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 되어야 한다. 교회만이, 복음만이 영원한 인류의 대답이요 희망이다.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예수 복음 외에 어디에 영원한 희망이 있던가요? 이것이 제 대답입니다. 세상 어디를 둘러보아도 위기 아닌 곳이 없고 갈등 아닌 곳이 없습니다. 위기가 있을 때마다 교회는 위기 한복판으로 달려들어가서 그 위기를 가슴에 부둥켜 안고 길을 만들었습니다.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온 세상이 절망이 뒤덮여 낙심하고 좌절하고 미치겠다, 죽겠다, 환장하겠다 신음할 때에 교회는 그들의 아픈 가슴을 부둥켜 안고 희망을 만들어 왔습니다. 온 땅이 갈라지고 찢겨지는 갈등으로 아파할 때 교회는 그 갈등을 꿰매고 치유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교회의 모습들을 살펴보십시오. 교회가 세상 어디보다 더 갈등 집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갈등 당사자가 되고 갈등 조장 집단이 되고 상처기를 만들고 상처를 받으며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잘못 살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뜻 아니지요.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난 우리의 삶의 모습이지요. 오늘 우리가 위기시대에 살아간다. 위기는 언제나 본질로 돌아가라는 메시지입니다. 새로워지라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총회는 이 년 전 백사 회기부터 기독교의 본질 복음이라는 커다란 주제를 붙들었습니다. 이번 부족한 종이 총회장으로 섬기는 제백육 회기 총회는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입니다. 부제는 복음으로 세상을 물들이다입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세상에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교회만 똑바로 서 있으면, 교회가 말씀의 반석에 든든히 서 있으면, 교회가 새로워지면 세상은 다시 일어설 수 있다. 내일은 반드시 희망의 길로 열려져 갈 것이다. 우리의 믿음이지요. 그래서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입니다. 복음은 기쁨을 잃어버린 세상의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은 우울한 소식으로 가득 찬 세상의 좋은 소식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주신 구원의 소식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가장 쉬운 대답, 가장 정확한 대답, 영원히 변하지 않는 대답, 예수가 복음입니다. 초대교회는 예수가 복음이라는 이 사실 하나에 생명을 걸었습니다.
예수를 전하지 말라 명하는 권세자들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어느 것이 옳은지 너희는 판단해 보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초대교회 케리그마 복음의 핵심은 분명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이 얼마나 분명하고 단순한 소식입니까? 이 단순한 복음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치유가 있습니다. 새로워짐이 있습니다. 회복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다. 이 시대를 치유하는 길은, 넘어진 한국교회를 일으키는 길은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거대한 첫걸음을 내디디는 위대한 출발이 될 줄로 믿습니다.